안녕하세요 여러분, 경동하우징 최사원입니다. 오늘 방문한 현장은 성수동 서울숲 인근에 위치한 현장입니다. 이 현장은 특히 상권이 발달된 위치에 자리 잡고 있는데요. 서울숲역과 뚝섬역 사이에 있고 바로 앞은 서울숲 카페거리가 있어 영상 속 보시는 것처럼 평일 한낮임에도 불구하고 젊은 연령대의 유동인구가 많은 편이더라고요. 이 현장의 건축주가 신축이 아닌 리모델링을 선택한 이유? 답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바로 기존 건물의 건폐율이 구십오 퍼센트이기 때문이에요. 대지 전체적으로 꽉 차있는 형태의 지하 일 층, 지상 사 층 건물로 용적률 삼백칠 퍼센트에 연면적 이백사십칠 평으로 규모가 작지 않은 편입니다. 을지로 현장처럼 신축이 아예 불가능한 현장이 아니어서 신축을 검토해 볼 순 있지만 주차도 놓아야 하고 건폐율도 육십 퍼센트 미만으로 줄여야 하기 때문에 건물주께서는 처음부터 신축을 염두에 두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 건물이 어떻게 변신하게 될까요? 기존엔 칙칙한 황토색의 건물을 모노타일을 사용해 재탄생시킬 예정입니다. 인근에 위치한 카페거리로 인해 젊은 연령층이 많이 몰리는 상권이다 보니 해당 연령대를 저격하여 모던한 타일과 개방감 있는 커튼월 디자인을 전체적으로 적용했고, 내부에는 편리성을 상승시키기 위해 십이 인승 장애인 승강기를 설치하는 것으로 설계했어요. 이 현장의 특이한 점을 들어보자면 계단실의 구조가 정말 복잡하다는 건데요. 흔히 찾아볼 수 있는 계단과 화장실을 한 곳에 몰아넣어 임대부를 넓게 쓸 수 있도록 유도한 설계 방식이 아닌 처음부터 실을 여러 개로 쪼개어 각각의 실로 통하는 계단을 설치하는 설계로 요즘 트렌드와는 맞지 않는 구조라 생각되어 계단실의 구조를 모두 변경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아마 굉장히 어려운 공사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에 대해서는 공사가 시작된 후 철거가 좀 진행되면 다시 찾아와 알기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다음에 올라올 영상을 기다려주세요. 오늘 방문한 성수동 현장은 건폐율이나 주차 등 설계상 리모델링에 유리한 곳이지만 구조가 복잡한 만큼 어려운 공사일 거라 예상되는데요. 삼십구 년의 노하우로 잘 헤쳐나갈 예정이니 앞으로의 성수동 영상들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요.
리모델링 전문 경동하우징.